안녕하세요. 현서진의 현서예요. 오늘은 우리가 다이실크 롱밴드 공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쪽엔 고무들 있고요. 오늘은 엄마랑 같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온, 요거는 롱밴드가 좀 달라요.
저도 있습니다.
약간 머리 묶는 고무줄처럼 좀 달라가지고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이걸로 팔찌를 만든다고?
오늘은 네, 요런 거랑 똑같아요.
이?
이건 고무줄랑 거의 똑같고요. 근데 좀 어려워요.
근데 이게 좀 더 쉬운 것 같아.
이건 좀 단단해가지고 그리고 이걸 잘 안 늘어나가지고 고무줄보단 조금 어려워요.
그래, 원래 우리가 원래 하던 게 이거잖아. 이 얇은 거.
엄청 잘 늘어나는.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잘 늘어나서 저도
이거,
이렇게
그걸로 하고 있긴 해요.
이거, 이거. 어, 어,
좀 엄청 쉬워요. 근데 이건 좀 이렇게 단단한 느낌?
잘 안 늘어나는데?
그래서
현서가 엄마 알려주면 엄마도 같이 만들어 볼게.
아, 요거랑 똑같아요, 만드는 거.
아, 그래? 우리 해보자.
네.
아, 근데 고무줄이 좀 더 잘, 잘 나네요.
저는 패턴은 무지개 색깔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럼 엄마는 서진이 좋아하는 색깔 파란색, 초록색.
음.
파란색, 초록색으로 해봐야지.
네, 한번 가볼게요.
해보자.
자, 첫 번째 할 때는 핑크색을 이렇게 트위스트 해줄 거예요. 이렇게 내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내려주고, 해주고, 그리고 밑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첫 번째. 오, 나도 조금 짧게 만들어.
그러면 한글 됐죠? 그 다음에 그냥 이거는 탁 해줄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무한 반복으로 갈게요.
무한 다이노. 포켓몬스터를 발산다.
무지개 색깔 한 개 완성.
오호. 무한 다이노 파워. 무한 다이노 쉽게 만들어야지.
서진이는 지금 잘 하고 있어요.
어? 어? 현서야, 엄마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니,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하고 있어요. 손가락으로도 하네.
저는 도구가 없어서 손가락으로 하고 있어요.
무슨, 어려우니까 이것도 써도 돼요.
저도
어, 고마워요. 이렇게 한번 저도. 현서야, 우리 누가 더 빨리 만드는지 한번 배틀 해볼까?
오케이. 어차피 내가 얘기했지.
오케이.
왜냐면 내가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어.
그래서 아니, 나도 질 수 없지.
정답.
누가 더 예쁜지 어 투표 투표 받을까? 투표?
근데 누나가 좀 더
네.
오케이.
많이 연습했는데.
저는 아까 전부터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이거 맞지, 현서야?
아까 전 아니고.
네.
맞아? 오케이.
오늘 언제부터 한 거?
자, 저도 고 현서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이런 색깔을 골랐냐면 다른 색깔도 있었는데 왜 제가 이걸 골랐냐면 요게 제일 약간 형광펜 있을 때 제일 약간 좀 반짝거리잖아요.
음. 아,
근데 저도 요 형광 색깔이랑 똑같고 또는 이렇게 반짝이는 게 있으니 요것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저
맞아요. 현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 형광색이에요. 맞아요?
형광 무지개 색깔.
형광 무지개 색깔.
요렇게 잘 만들었어.
현실 우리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어 끝말잇기 하면서 할까?
오! 그럼 고무줄 끝말잇기? 고무줄 끝말잇기.
어때?
그래, 대신에
어, 두 글자, 세 글자?
고무줄 끝말잇기 무한 다이노가 있네.
두 글자.
두 글자, 오케이.
무한 다이노.
엄마 먼저 시작해.
엄마는 어, 개미,
미?
미, 미소.
미럼? 미럼.
소,
응.
소.
소, 소, 소집.
소. 고기. 소고기.
소집이 뭐야?
소가 사는 집.
아.
소집. 맞아?
집? 집.
집.
집군.
군.
집군?
집군이 뭐야, 근데? 집?
집,
집.
집 사, 집에 산 아저씨?
집사?
집사, 집사.
사, 사, 사자,
사자.
자,
자장기.
잠옷, 잠옷.
잠옷, 오, 좋은 생각이다.
잠옷,
응.
무한 다이노.
못, 못질.
뭐지?
못도산.
음.
어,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아,
예, 차라리 신문 식단이 나은 것 같아.
신문십단이 뭐예요?
신문 씹다 바꿀까, 그러면?
신문십단이 뭐예요?
열 개 묵고 열 개 다 파는 거야.
우와.
그, 우리, 어, 엄마 벌써 이만큼 했어.
엄마는 얼마나? 난 이만큼 했는데.
난 이만큼 했는데?
우와, 오, 진짜 많이 했다. 언제 그렇게 많이 했어?
어, 하나도 안. 이거 좀 쉬워.
그럼, 쉬워.
이게 두꺼워가지고 고무줄보다
응, 잘
어, 난
더
끊어지잖아.
이만큼밖에 못했는데?
쉬워요.
어? 맞아. 이게 너무
여보,
와, 진짜 놀랬다,
예쁘다.
여러분,
나 진짜.
맞아.
초보자들은 그냥 고무 이렇게 롱밴드로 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어, 어, 맞아. 이거 그냥 집에 있는 고무줄로 해도 될 것 같아. 맞지?
어, 그러게.
이거 쇼핑 가면 요렇게 요런 고무줄
어,
우와.
팔거든요? 그걸 만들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어, 나 진짜 놀랬어, 방금.
완전 간편해요.
아니, 누나 그냥 일 등인데?
아니, 현서가 수다 떠는 동안에 저게 되게 많이 길어졌어.
현서는 이거 만들어서 누구 주고 싶어?
아저씨?
저요?
아버지, 아버지.
저한테요.
너 스스로?
네. 저거 만드니까 저거 가져야죠.
좋아. 그러면 하나 만들어서 현서 가지고 두 번째 만들면 누구 줄 거야?
어,
난 다, 어, 난 네 개 만들었어. 그냥 다 줘.
진짜? 아, 이게 순서를 정한다면?
전 그냥
아버지?
크림이 목줄 만들래요.
좋아.
그래요.
크게 목줄 다음에 누구 줄?
왜냐면 크림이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크림이 우리 싫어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크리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시청, 그 구독자님들 계실 수 있으니까 크리미에 대해서 좀 엄마가 질문하면 현서가 대답할래?
응.
끊어졌다. 어떻게 돼, 그러면?
귀여워. 귀여워, 엄마.
살릴 수 있어?
나 지금
위기야, 위기.
오, 됐다. 오.
했어? 응.
괜찮아?
아, 아, 중간 좀 끊겼지만 그래도
응. 현서야, 엄마 크리미에 대해서
난 잘 되고 있다.
우와, 서진도 많이 했네.
궁금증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크리미 큐 앤 에이, 오케이?
알았어.
크리미는
디엔에이.
크리미는 몇 살이야?
한 살 반이겠는데.
크리미는
다른 날에
우리 집 처음에 갔을 땐 한 이 개월 정도 되는데 지금은 일 개월 반 살고 있고요.
영살.
일 개월 반?
사람, 아, 일 년
일 년 반?
그만.
반.
맞아, 맞아.
그리고 사람 나이로는 일곱 살이라고 우리 엄마가 해요.
맞아요.
근데 이제 좀 지나지 않을까?
그럼 크리미 생일은 언제예요?
크리미 생일은 제가 처음에 봤을 때 그 달은 서진이 생일에 똑같은 달이에요.
근데 이제 곧 크리미 생일인데.
일월. 그리고 어, 일일은
일월?
십칠 일 내 생일 오, 십, 저는 십칠 일.
저 생일은 이월 십오일이니까 그래서 일월 십오일로 하기로 했어요.
맞아. 일월 십오일.
맞아, 맞아.
맞아.
난 십칠 일인데.
그 좀 있으면 크리미 생일이다, 맞지?
맞아, 서진이도 맞아.
그 다음에 나.
네.
맞아, 맞아.
그럼 누나, 그 다음.
그러면 어, 크리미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나.
크리미를 제일, 크리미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
간, 음식.
아, 음식?
간식, 간식.
거의 간식은 그냥 육포 같은 거 좋아하고 말랑말랑한 육포.
음, 음,
그리고 사람 밥으로는 고기, 그냥 종류 고기, 고기 종류 다 좋아해요.
고기 좋아하지 않아?
그냥.
맞아.
음.
고기 그냥 잡아먹는 거야.
그러면 크리미는, 어, 파란색이 없네.
파란색. 이제 파란색 빼고 해.
있는데?
이거 보라색이에요.
아, 그래?
크리미는 하루 일과가 어떻게 돼요?
거의 우리 나갔을 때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음, 거의 우리 밥 먹을 때는 밥 달라고 쫄르고 밥 달라고 쪼르고 쪼르고 뭐 이제 배부를 때는 자고 막 그래요.
언젠가 엎드리면서 막, 어, 막 누우면서 자는 건 아니고.
맞아요.
크림 보통 밥 먹고 싶어 하거나 잠꾸러기예요.
현서 이제 이거 마무리할 수 있어요? 하나 완성을 할 수가 있어?
어, 아니 그냥 손 먹어요.
어, 우리 얘기하고 있는 동안 엄마는 지금 이만큼 했어.
나 요만큼.
한 개, 한
나 요만큼.
어,
거 맞아?
어,
이거 길이 재볼까요?
엄마 그것까지만 묶어봐봐.
똑같아.
비슷해.
똑같아, 똑같아.
저 더 길어요.
어, 엄마 묶어볼게요.
어쨌든 엄마 묶어봐. 어, 고리 여기
작게라도
엄마 지금 고리
있어, 고리.
묶어봐봐.
찾았어요.
아, 그래요?
어, 그렇지 않았네.
나는 야광을 많이 했어요, 야광.
어, 서진이도 여섯 살인데 많이 했다. 오늘 처음 배웠는데.
서진이 손이 빨라가지고.
어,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 삼십 분이에요.
어, 맞아.
오, 우리 열두 시에 자고.
지금 내 식구, 내 식구 외로 이제 보고 있다.
오, 갑자기 색깔 엇갈렸어.
음, 현서야 이제 마무리 한번 해줄 수 있을까?
네, 자, 오늘 저의 결론은,
나는 더 해야 하는데.
음, 우와.
저의 결론은 초보자들은 요걸로 연습하는 게 좀 더 간편하고,
음,
음,
이제 중급생들은 요런 얇은 고무줄을 하는 게 좀 더 그 레벨이 up 될 것 같아요. 초보자들은 요게 제일 쉬워요. 저도 이거 제일 쉽거든요.
네.
네.
저는 저, 저, 저 거의 마무리 됐는데
어, 엄마가 다 했네. 자, 샘플로.
이거를 저는
와, 현서 진짜 길다. 색깔도 예쁘고.
다들 말도 없이 열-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데 이만큼밖에.
와, 서지도 많이 했다.
자, 됐어요. 짜잔!
이렇게 이제 고리 연결하면은 팔찌랑 반지.
완성!
완성!
어, 맞아.
이건 엄마 거.
이건 내 거.
현서 거 색깔 보여줘.
저거는 어, 계속 무지개 색깔 하다가 갑자기 파란색이 없어지니까 이제 색깔이 엇갈렸어요.
우와.
맞아요.
엄마가 다 써버렸어.
근데 그러면 아니 그런데 어 내 건 열아홉 개야 해?
지금 무슨 색깔인지 다 모르겠어요, 지금.
짠!
몇 개야 해?
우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 거에 딱 맞는 거 없나?
자, 얘들아, 이제,
저 것도 이제 해주세요. 저 거 다 만들었어요.
네, 마무리 하고
음, 이제 현서,
저 이거 손길만 해볼게요.
우리 이제 이거 마무리하고 자자.
음, 현서 되겠다.
저는 마음 못했어요.
음, 충분할 것 같아, 현서야.
응.
네, 해주세요.
어.
현서도 마무리하고.
어, 손에, 어, 손이 엄청 작네요, 이거. 전 손이 두 개 좀 두꺼워가지고,
응. 현서는 어, 일 학년인데 키가 큰 편이지.
이제 마무리하세요. 전 더 할 거니까.
음, 그래서 무게가 좀 많아요.
난 여섯 살인데 키가 큰 편.
현서 키가 몇 센치지?
백, 백삼십육?
일 학년인데 백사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들.
백삼십이요.
백삼십육. 그러니까.
근데 저보다 키 큰 애 있어요.
몇 명?
백사십이 키가.
백사십이?
한 명 있는 거 아니야?
내 키가.
누가?
어, 일 학년 일 반에 있어요.
아, 진짜?
그러면 일 학년, 일 학년 중에는 한 명 있는 거야?
삼 반이 아니고 누나랑
한 명.
와.
똑같은.
음.
오.
얼른 해주세요.
네. 어, 잠깐.
서진이 지금 얼마나 있어? <gasps> 서진이도, 서진이가 중간에 색깔 바꿔가지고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우리
이제, 응,
더 바꿀 거야.
서진이 이거 촬영, 촬영하기 직전에 배웠는데 잘한다.
저도 저 생각에는, 저 생각엔 다음에 찍을 거는 요 고무줄이, 고무줄 반 하다가 갑자기 요, 요 얇은 고무줄 하면 어떻게 무슨 팔찌가 될지 엄청 궁금해요, 저는.
응. 어, 맞아요. 우리 그거 실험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다음에 그럼 컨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엄마가 지금 고리 묶는데 생각보다 좀 잘한.
한참 걸리네요.
잠깐만요. 좀 시간을 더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저도 이제 곧 끝인데.
서진 씨도 많이 만들었다.
서진이는 손이 이렇게 얇아가지고 손, 손의 실력이 빨라요. 서진이 다, 다리도 달릴 때 빠른데 이제 만, 손도 만들 때도 빨라요.
네.
그냥 내 몸이 다 빠른 거야.
자, 현서야, 엄마 마무리했다.
됐다.
팔짱 끼고 이제 마무리하자.
짜잔!
나는 아직 다 못해서.
와우!
우와.
오, 딱 맞아!
나는 아직도.
어, 예뻐.
대박.
와,
엄청
예뻐. 이건
예쁘다.
반짝반짝거려요.
엄마 거.
친구들한테 자랑해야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무지개.
엄마도 자랑해야지.
자, 여러분들 마무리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요.
근데 내 건 이제 끝내도 되나?
안녕.
안녕!
안녕.